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빌립보서를 읽었는데요. 이 빌립보서는요, 빌립보 교회에 보낸 바울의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어, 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어, 로마에 갔다가 로마에서 사로잡힙니다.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감옥에 갇혀서 어, 바울이 자기가 세운 그 교회에 대한 사랑과 관심 때문에 감옥에서 편지를 이렇게 보냅니다. 빌립보 교회에다가 보낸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사도 바울은 어, 선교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총 세 차례, 로마까지 합치면 네 차례 선교 여행을 다녔다 이렇게 우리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선교 여행은 어디로 갔냐 하면 소아시아라는 곳으로 다녔습니다. 아시아라는 저 지금의 터키 지방입니다. 그 지방으로 이렇게 어, 다녀서 선교 여행을 어, 다녀서 돌아왔는데 어, 일 차, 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어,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곳에서 이렇게 활발한 어, 교회 활동을 하고 있는 그 성도님들에 대한 그런 관심과 궁금함이 생긴 것입니다. 내가 교회를 세웠는데 내가 그곳에 교회를 짓고 성도들을 이렇게 모아서 예배하게 했는데 과연 지금 잘 하고 있는가? 그들이 과연 지금도 여전히 내가 있을 때 했던 것처럼 잘 지내고 있을까? 혹, 혹시 다른 잘못된 거짓 교사가 들어와서 교회가 풍지박산이 어, 난 게 아닌가? 혹시 그들 가운데 문제가 생긴 것, 생긴 것이 아닌가? 지금은 전화가 있지만 지금은 그들 전화가 없어서 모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방문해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그가 세운 그 교회를 방문 이렇게 하려고 아, 하고 있는데 환상을 보게 됩니다. 유럽 사람들, 그때식으로 말하면 마게도냐라는 그 지역에, 지금 그리스 지방입니다. 그리스 지방의 마게도냐 사람들이 바울을 향해서 우리에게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 하는 그런 어, 이 외침을 이렇게 하는 환상을 바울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일 차 선교여행 때 세운 그 교회를 방문해서 그들을 돌아보는 그 계획을 급히 변경하여서 하여서 아시아로 가지 않고 유럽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 차 선교여행은 바울이 유럽으로 떠나는 그 선교여행입니다. 근데요, 유럽 지방, 마게도냐 지방으로 갔는데 가장 처음 들렀던 도시가, 가장 처음 방문했던 도시가 바로 오늘 읽었던 이 빌립, 빌립보라는 그런 도시입니다. 빌립보라는 도시는요, 어, 아주 그, 이, 그 문제가 많은 도시이기 때문에 바울이 아무리 아무리 전도를 하고 아무리 아무리 선교를 해도 열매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처럼 보이는데 환상을 보고 내가 일 차 선교여행 때 들렀던 그 교회를 돌아보는 그것을 포기하고 유럽으로 이렇게 발걸음을 돌렸는데 하나님께서 열매를 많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돌아와서 큰 교회를 이루고 역사를 이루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요, 아쉽게도 아무리 바울이 전도를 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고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근데요, 바울은요, 낙심하지 아니하고 저, 어, 강가에 이렇게, 어, 안식일 날 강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강가에 갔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여자분들이 뭐 빨래를 하기 위해서 모였든지, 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든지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그 여자들에게, 그 여자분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분 중에 한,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루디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요, 옷감 장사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희한하죠. 이분이 마음을 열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영혼이 암울하고 아무리 내가 복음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두신 그 영혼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바울을 자기 집으로 초청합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루디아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요, 루디아가, 루디아가 바로 그 바울을 초청하고 바울을 자기 집으로 이렇게, 이렇게 인도해 드려서 그곳에 첫 번째 교회가 생기게 됩니다. 오늘 함께 주보 뒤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듣게 하시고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루디아를 선택하셔서 그 집에 바울을 인도하게 하시고 그 집에 교회를, 가정교회를 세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 근데요, 이, 이 바울의 이 모습이 또 순탄치가 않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래서 귀신을 쫓아냈는데 어떤 귀신 들린 그 여종을 쫓아내었는데 이 귀신 들린 이 종이 점을 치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점을 못 치게 되니까 그 주인이 바울을 고소해서 바울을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빌립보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바울이요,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얼마나 암울하고 예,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복음 전하러 갔다가 감옥에 들어가게 어, 됩니다. 근데요, 그 감옥에서 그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찬송하고 그 간수가 간수가 복음을 전해 듣고 예, 예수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전하면서 그 간수가 두 번째, 두 번째 신자가 됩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행적이 얼마나 기가, 기가 막힙니까? <laughs> 감옥에 들어가서, 예? 죽을 고생을 하다가 그 간수를 복음을, 에게 복음을 전해서 간수가 빌립보 교회의 두 번째 신, 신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다시 로마 감옥에 갇혔습니다. 로마 감옥에서 지금 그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얼마나 가슴이 안타깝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 십이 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바울이 그들을 부릅니다. 바울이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겠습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안타깝고 애달프겠습니까? 근데 가장 사랑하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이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 볼까요? 우리 어, 우리 십이 절 말씀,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십이 절입니다. 구원을 이루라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나 있을, 있을 <coughs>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바울이 어, 빌립보 교인들에게 첫 번째 했던 말은 항상 복종하라 라는 말입니다. 항상 복종하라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복종한다는 것이요, 쉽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주관이 있기 때문에, 자기 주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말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복종하다는 말은요, 복종하다는 말은 참 재미있는 말입니다. 휘파쿠오라는 말인데요. 그리스어로 휘파쿠오라는 말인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휘파쿠오, 휘파쿠오. 네, 우리 교인들 이렇게 발음이 좋습니다. 휘파쿠오라는 말인데, 휘파쿠오라는 말은요, 어떤 두 단어로 함께 두 단어가 합쳐져서 구성된 그런 단어입니다. 휘포라는 단어와 아쿠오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휘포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아래에서라는 말입니다. 언더라는 말입니다. 아래에서. 아쿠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듣다, 순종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휘파쿠오라는 말을 우리, 우리, 우리말 성경에서 복종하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였는데요. 아래에서 순종하다라는 말입니다. 무엇을, 무엇을 순종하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라라는 말입니다. 아래에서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전해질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아래에서 듣고 순종하라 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아래에서 복종하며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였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마음을 강팍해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의 종을 대적하고 그들의 고집대로 하다가 그들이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한 사람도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고 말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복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요, 바울은 가장 사랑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항상 복종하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하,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좋은 학교일수록요, 좋은 학교일수록 이 하드 트레이닝을 시킵니다. 좋은 이 단체일수록 훈련이 엄격합니다. 좋은 학교일수록 학점을 잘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심하게 트레이닝을 시키고 심하게 교육을 시킵니다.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학교 졸업하면, 우리 학교 졸업한 사람은 이 정도로는 안 돼! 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외람된 말씀이지만 제가 튀빙겐, 독일의 튀빙겐에 있을 때 그 교수님이 이런 말을 저한테 하는 거예요. Herr 리, 미스터 리입니다. 영어로 하면 독일어로는 Herr 리입니다. 당신은 이 학, 우리 학교에서 십 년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빨리 공부하면 빨리 졸업시켜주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의무적으로 십 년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왜요? 적어도 우리 학교 졸업생은 적어도 어느 정도 수준이 안 되면 안 됩니다. 학교 욕먹입니다. 무조건 Herr 리는 십 년 이상 공부할 각오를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프라이드, 자기 학교에 대한 프라이드. 우리 학교 나왔다고요? 우리 학교 졸업생이고 내 밑에서 배웠다고요? 그 정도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하드 트레이닝을 시킵니다. 굉장한 공부를 시킵니다. 내 제자라고 말하지 마. 내한테 배웠다고 말하지 마. 이 말, 이 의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 사랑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항상 복종하라 라고 강조합니다. 자유롭게 재미있게 지내라. 여러분, 우리 유초등, 유초등부 아이들은요, 정말 재미있게 지냅니다. 유치원에 가면요, 재미있게 지냅니다. 정말 재미있습니다. 가고 싶습니다. 근데요, 초등학교 들어가면 이제 학교가 조금씩 싫어집니다. 왜? 공부를 시키기 때문입니다. 중학교 들어가면요, 이제 큰일 났습니다. 시험도 봅니다. 예? 석차를 냅니다. 고등학교 들어가면요, 이제 큰일입니다. 대학 들어가려고 밤새도록 공부합니다. 공부하란 말 하지 않아도 공부합니다, 여러분.
가면 갈수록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노력을 해야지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유치원을 벗어나기 싫죠. 근데요, 유치원에 계속 다닐 겁니까? 아닙니다. 유치원에 계속 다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 졸업하고 대학 들어가고 직장도 들어가고 군대도 갔다 오고 해서 멋진 멋진 모습으로 예, 빚어지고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항상 복종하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 에, 복종하라 라고 하면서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는요, 바울의 이 권면과 이 명령을 통해서 바울의 그 애틋한 마음을 어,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바울은 정말 그들을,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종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들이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에게 복종하시오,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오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좋은 집에 사는 사람이요? 좋은 차를 타고 멋진 예, 그런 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시편 일 편 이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요? 누가 복이 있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돈 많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 조금 있으면 다 놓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누가 복이 있다고요? 누가 행복하다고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묵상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히브리어로요, 학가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묵상하다는 말은요, 어, 동물들이, 동물들이 먹이를 이렇게 움켜쥐고 크릉거리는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의성어, 의성어입니다. 동물들이 어, 맹수가 먹이를 이렇게 잡고 크릉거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맹수가요, 어, 크릉거리는 그 맹수가 그 마음속에 그렇게 정복감과 기쁨이 넘친다고 이렇게 합니다. 먹이를 잡았다는, 내가 너를 잡았어, 나 이제 내가 누군지 알아? 하는 그런 크릉한 그런, 그런 그림이죠. 그런 것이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워서 하나님 말씀이 기뻐서 크렁거리는 그 맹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것을 바로 묵상하는 학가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요, 시편 일 편에 보면 그 주가 나와 있는 그 성경이 있어요. 주를 보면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이렇게 주를 이렇게 달아 놓았습니다. 주를 달아, 나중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좋은 성경은 주를 각 주를 달아놨습니다. 묵상하다 해놓고 뒤에 일 번 해놓고 밑에 보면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라고 이렇게 주를 달아 놓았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일 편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성경, 성경 한번 우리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 우리 시편 우리 그 일 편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묵상 뒤에 숫자가 있습니까? 있죠? 일 번입니까? 네, 맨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그렇게 안 되어 있는 성경은 좀 안 좋은 성경인데 그래도 읽어도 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성경이 있습니다. 네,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작은 소리로 중얼중얼 거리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작은 소리로 중얼중얼 거리면서 살아가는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영원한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복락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네, 교인들에게 예, 복종하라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다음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느니라 하시나니. 아멘. 네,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기억하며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동탄예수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어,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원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원을 이루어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이 놀라운 신비적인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어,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구원을 이루어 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발전된 더 나은 믿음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동탄예수교회는요, 이렇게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훈련받고 연단받고 공부하고 말씀을 배워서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셔야 됩니다. 주님이 칭찬하시는, 주님이 복주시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는 그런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십자가의 그 공로로 저희들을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마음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하오니 주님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복종하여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모든 주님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을 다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아버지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